아비투스란 단순히 습관이나 익숙함을 넘어 나라는 존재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끊임없이 대화하고 상호작용하며 만들어내는 정체성의 또 다른 형상이다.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사람의 말투와 태도, 선택과 반응 속에서 서서히 드러나며 마침내 강렬한 아우라로 주변을 감싼다. 아비투스는 특정한 순간에 갑자기 형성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가 살아온 시간의 결, 우리가 마주한 상황들 속에서 무의식적으로 선택하고 반복한 행동들이 쌓여 형성된다. 새로운 환경 앞에서 우리는 늘 낯설음과 불안이라는 감정에 직면한다. 그러나 그 두려움의 순간은 어쩌면 기존의 나를 넘어서는 새로운 나를 생성해내는 전환점이 될 수 있다. 우리가 변화에 맞서 도망치지 않고 그것을 통과할 때 우리의 아비투스는 한층 더 정제되고 고급스러워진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성숙이며 시간이 빚어낸 인격의 향기이다. 투자자 또한 그들만의 아비투스를 지닌다. 짧은 호흡으로는 이해하기 힘든 시장의 변동성 속에서도 그들은 공포가 아닌 기회를 본다. 그들의 아비투스는 수많은 시장의 사이클을 거치며 만들어진 사고의 틀이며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태도의 기반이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그들의 능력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체화된 철학이자 습관이며 말 그대로 투자자의 존재 방식이다.